개가 사용 중인데, 야 잠깐 저기는 뭐야? 왜 졌다고지? 아 참, 이러면 안 되는데. 이쪽 방면에서 약간 좀 지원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말이죠? 자, 모든 작전을 중지한다. 작전 취소. 작전을 모두 취소로 하겠습니다. 우선은. 왜냐면은 우리는 지금 뭐, 뭐가 필요하냐면은 그 재배치가 좀 필요해요. 확실히 필요해. 그 다음에 하나는 소련 방면 동부분을 밀어주도록 합시다. 요, 요 다재다능한 그 레벨 칠짜리 사령관 있죠? 이 친구는 요렇게 해서 어디까지 미냐? 오야 잠깐, 여기 언, 언, 언제 점령당했니 너? 좋아요. 뭐 잘 된 거죠 오히려. 음, 요렇게 강 너머를 향해서 주둔을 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뜰, 조금 띨띨한 레벨 이짜리 장군은 몽골을 향해서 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있어 뭐. 몽골은 약하니까요. 이렇게 강 따라서 쭉 이어서 공격을 해주도록 하면 될 것 같아요. 재배치가 완료가 되고 있는 사이에 저희는 여기 있는 거 가지고 어... 오케이. 어떻게 만주를 점령하긴 했는데 이제부터가 좀 문제예요. 다행히도 네덜란드가 이쪽을 점령하긴 했는데 봐봐. 네덜란드랑 <laughs> 동인도 제도가 왜 저기 있냐고 도대체. 웃기단 말이지. 인력 부족하네 슬슬. 오케이, 다시 한 번에 공격. 애매한데? 왜 안 되지? 아, 돌아버리겠네 진짜. 왜 이런 거야? 여기, 여기 애초에 맥, 지금 메꿔지지가 않네. 아, 돌아버리겠네. 아, 이 친구 다 노네. 왜 이러지? 노는 친구들 이쪽으로 보냅시다. 저쪽 시베리아 쪽으로 보내도록 할게요. 아예 잠깐만, 이쪽으로 가란 말이야. 놀고 있는 친구 또 있니? 있네. 전선 재배치하죠. 아홉 개. 이 친구들 왜 배치가 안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북쪽. 아예 동쪽.
이 친구들 이쪽으로 배치를 해줄게요. 그 다음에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노는 친구를 다 모아서 어, 이쪽 배치를 해주고 이쪽. 아, 잠깐만. 블라디보스토크 뭐 있, 뭐 하는 거야 우리? 지금 소련군은 지금 힘이 없습니다. 이빨 빠진 호랑이에요. 올, 트위치 상태 온라인으로 하세요? 왜 꺼졌어? 안 꺼졌는데? 트위치 상태 온라인으로 하라니? 어? 뭐야, 왜, 왜 꺼졌지? 아, 됐네요. 다시 된 것 같아요. 아무래도. 트위치 상태 온라인인데 왜 그런지 잘, 잘 모르겠네요. 갑자기. 여기 있는 한 개 사단도 말끔하게 괴멸시켜주면 됩니다. 어, 오스트리아 인민공화국의 항모. 이쪽으로. 힘든데, 확실히. 아니, 여기 말고. 굶으면, 굶기면 또 어떻게든 되겠지. 현대식 전차 완료. 딱히 필요 없는데, 이제. <laughs> 음, 슬슬 기계 연구를 해줍시다. 이 친구가 언제쯤 여기 도착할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 미친 요새 지어놨네. 아, 힘들겠구만. 간토의 원자로 하나. 쭉 들어갑니다. 아, 잠깐만. 오케이. 메꿨고. 아니, 냅둬. 추격해서 잡아주면 됩니다. 이렇게요. 음, 이쪽도 약간 좀 늘리, 늘리면 되겠는데. 어, 약간 좀 위험하다, 여기. 이쪽이 너무 배치가 안 됐어. 이건 역으로 동부를 밀어야 될지도 모르겠네요. 아니, 아니, 해안선 따라가. 그 다음에 너네는, 어, 이쪽으로 가고. 그, 잠깐, 여기가 몇 군이지? 여기 담당하는 데가 일 군이지? 일 군 작전 실행해줍니다.
아, 러시아 극동지역도 장악당했네. 몽골은 어떻게 하긴 해야 될 텐데 말이죠. 어, 아니 아니 그 네 개 사단 이쪽으로 가라. 음, 이 친구 뭐하니? 아무것도 안 하네. 어? 아, 잠깐만. 일, 아니 잠깐만. 에이, 타, 스탑 스탑. 일 군. 그래, 일 군 이거구나. 다행이네. 깜짝이야. 빠르게 밀어주도록 합시다. 기계화 공격. 그 다음에 저희는 충격과 공포로 가도록 할게요. 충격과 공포다 이 그지깽깽이들아. 으아. 음, 밑, 밑에 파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아, 잠깐만. 너네가 그냥 바로 가면 될 거 아니야? 너네 이쪽으로. 오케이. 완벽하군. 하나 이쪽. 그렇지. 매우 올바르구만. 아, 하지마, 가지마. 제발 가지마. 작전 하달도 안 했어. 뭐 팔십팔인데? 아, 괜찮아요. 바로 쫓아주면 되니까요. 몽골도 이 기세로 항복을 시킵시다. 어, 약간 좀 문제가 있긴 한데 <laughs> 영국이 잘 도와주면 될 텐데 아직 신장을 못, 멸망을 못 시켜가지고 좀 애매해요. 그리고 중국을 먹기 위해서 티베트에게 정당 후원을 해줍시다. 음, 소련 잘 밀어내고 있어요. 다행히도. 하바롭스크까지 잘 밀어내면 될 것 같으니까. 아, 좀 문제인데. 얘 언제 가니? 어, 됐네. 초과. 오케이. 하나, 하나 소멸시켰어요. 밀집 폭격 대형에 이제 날아다니는, 날아다니는 요새 개발해주고요. 어, 중국아. 음, 우리 관계 아직 괜찮은 거지? 그치? 아, 괜찮. 그렇겠지. 어, 그랬으면 좋겠네. 아, 이거 극동지방이 밀려야 내가 여기를 좀 더 먹긴 할 텐데.
요 친구, 요 친구 돌격. 보리스 샤프 머시기 저쩌고 저쩌고. 샤프롤르스키? 잘 못 알아먹겠는데. 샤, 샤포시니스, 시니, 샤포시니코프. 혀 겁나 꼬이네. 오케이. 가지마. 아니, 이쪽으로 해서 쭉쭉 밀어. 쭉쭉. 만주? 만주는 왜? 작전 수정에서 여기 있는 일 군, 아, 삼 군이 맞죠? 삼 군. 아, 삼 군 맞네. 일 군도 약간 좀 늘려줄게요. 약간 좀 동부가 무섭긴 한데 괜찮아. 오케이, 얘네 지금 모랄빵 났구나. 아이, 얼씨구야. 여기까지. 우리 불가침착 맞지? 어, 그렇지. 우리랑 중국이랑 지금 불가침조약이 맺어서 지금 뒤통수는 안전해요. 아주 강령해. 아, 개비스콘 풀리는 것 같구만. 이대로 울란바토르까지 쭉 밀어붙입시다. 그 다음에 요거 초과시키고 요거 먹고, 아, 잠깐만. 아니, 요거 여기다가 두 개 하나, 한 개 하나. 그 다음에 여기는 요새 먹어주고요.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요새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요새를 죄다 냅두고 왔네, 애들. 아, 참, 싱겁게 쓰레. 아, 발의 영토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아, 국뽕 한번 들이킬 수 있겠다, 이제 슬슬. 아, 사실 저번에 유튜브, 유튜브 올릴 때 있잖아요. 좀 그런 게 있거든요. 랴오둥에 배치를 시킵시다. 중국과의 전쟁에 대비해서.
그 다음에 퇴각 불가에서 어... 그래 너 퇴각 불가에서 낮은 강도와 야간 폭격만 실행을 해줄게요. 아니 아니 여기로 가는 말이야. 아이, 아이 가지마. 근접 항공 지원. 어차피 여기는 뭐 항공기도 없는데 괜찮겠죠 아마. 계속 밀어붙여. 그 다음에 이 친구들 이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얘네들 다시 내보내, 다시 돌려보내. 중앙아시아 대초원이 보급이 약간 좀 문제가 있는데 알바가 아닙니다. 어, 요거, 요거 도호쿠까지 완료. 아, 야, 진짜 폭격 엄청나네. 세상에. 어, 여분이 군수공장이 생겼네요. 그러면 뭐 내가 뭐 하겠어. 전투기를 좀 뽑아야지. 로켓 요격기 필요 없고, 어, 지금 로켓을 쓰는 리가 없으니까 제트 전투기나 좀 뽑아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전투기. 아, 시원하다. 어. 네, 몽골에게 복수까지 했네요, 오늘. 의도치는 않았으나. 뭐 딸려오는 거 어떻게 하라고. 아, 하나 여기, 여기 머물러라. 아, 됐어. 음, 지원을 해주고. 이 친구들 못 쓰겠구만, 이거. 어, 감히 어디서 농땡이를 피워. 아니, 이 친구들이 공격을 같이 안 해, 어, 해주고 있구나. 됐어, 그러면은. 음, 파괴한다. 그 다음에 비행, 비행장 마저 정복하고요. 중앙아시아 대초원 자꾸 저러네. 오늘 하초바이어는 열 시 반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마 그럴 것 같아요. 요새가 있는데 저희가 어떻게든 정복을 해야 되니까요. 절 뚫도록 해줍시다. 알렉산더 바실렙스키. 감히.
좋아. 무물러. 너만 가도 된다. 충분하구만. 이 친구들은 삼백 공격해줍시다. 얘들 포위해줄게요. 그 다음에 이 친구들은 영토를, 아이, 아이, 잠깐만. 영, 아이, 영토를 먹고 다니는 걸로 이쪽까지 밀어주도록 합시다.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백. 오케이. 냅둬, 냅둬. 쟤네들 막으면 된다. 얘네들이 지금 여기다 요새를 엄청나게 박고 있는데, 박아놨는데, 어, 알바가 아닙니다. 예. 네, 진짜 알바 아니에요. 어, 소련이 지원한네. 이건 좀 예상치 못했는데. 아니, 틈이 보이잖아. 아, 잠깐, 너네, 너네 오지마. 이쪽으로. 이 친구와 이 친구는 여기를 공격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이 친구도. 아, 그 다음에 이 친구를 어디까지 진격을 시켜야 되나 한번 볼까요? 음, 우선은 요거 두 개, 두 개 사단은 여기 해안 지역 좀 정보를 해주고요. 세 개 사단은 아니 아니 세 개 사단 요렇게 가주로 하겠습니다. 좋아. 어, 잠깐만, 여기 비었잖아. 네, 민간 고장, 에, 민간 공장이 모자르네요. 어, 아니네, 안 모자르네. 요새 좀 복구를 해줍시다. 그럼 되겠네. 아니, 너네에게 다른 곳으로 가는 건 허락되지 않는다. 어, 아니, 허락된다. <laughs> 안 되겠다. 지금 저거 공격하는 건 너무 무리야. 음, 여기 아래에 있는 놈들이 빨리 와야 될 텐데 말이지.
소련이 동부, 서부를, 서부에다 집중을 했는데 동부에다 올빵을 했어, 군대를. 봐봐, 이게 뭐냐고. 순식간에 뚫려버리잖아. 어이가 없네. 세바스토폴까지 뺏기고, 게다가 스탈린그라드 뺏겼어, 얘네. 아이, 곧 뺏기네. 아이, 곧 뺏기네. 곧. 여기 있잖아요, 스탈린그라드. 오케이, 민간공장, roger that. 저희 어디까, 어디다가 레이더를 한번 지어볼까? 어... 여기. 여기 낫겠네. 오케이, 조직력 복구 완료. 여기. 백, 오케이, 이, 친, 이 친구 여기. 이 친구랑 이 친구는 여기를 공격해주도록 합시다. 그 다음에 얘는 여기. 어차피 아무도 없으니까. 어, 점령에 대한 저항. 좀 붙었네. 민간공장 좀 지어주자고요, 아무래도. 민간공장이 너무 모자라. 에헤이, 잠깐만. 아, 아니야. 좀, 좀 버텼다가. 지금이다! 빨리 영국군이랑 연결해야 되는데? 그래야 몽골이 항복을 하지. 어, 점령에 대한 정책. 극도의 유화책. 그 다음에 건설공학 대신에 이제 저항 진압으로 좀 바꿔주도록 할게요. 아니, 공격이 못하고 있잖아. 아니, 이럴 수가. 이 친구는 또 뭐 하는 거야? 이 친구. 최대한 많은 사단을 투입을 해야 돼요. 너도 여기. 아, 여기 좀 추운데? 여기도 약간 좀 병력 컨트롤 해줄게요. 영국이 제발 좀 빠르게 동부전선을 밀어줬으면. 오케이. 한 개 사단 이쪽으로 하고, 이, 얘네들을 잡아놓기 위해서 두 개 사단, 아, 네 개 사단을 이쪽에 보내서 공격을 해주도록 합시다. 제트 전투기 레벨 이 완료. 음, 폭격기. 폭격기.
아, 핵이 완성이 되고 있구만. 아주 좋아. 러시아 극동지역 왜 모자라지? 아, 잠깐만. 얘네 지금 놀고 있다. 빨리! 구십팔, 아이, 아이, 잠깐만. 얘네부터 빠르게 밀어줍시다. 얘들은 뭐 섬멸당하겠지, 이제. 중앙아시아 대충 어, 어디까지 밀었나. 다행히도 프랑스랑 영국 같은 연합군들이 잘 서포트를 해주고 있어요. 다행히도. 아, 좋구만. 이 친구들 모두 여기 공격. 돌아가. 됐어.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서포트하는 얘들을 이쪽으로 보냅시다. 다시 내보내고 이쪽으로. 음, 어느 정도 됐는데 좀 부족해요, 아직. 아, 발의 영토까지 달성. 아주 좋아. 그 다음에 이 친구들 이쪽으로. 합성유 실험 정유공장 레벨 일 찍어줄게요. 슬슬 우리가 기름이 부족하거든. 어차피 우리 슬슬 남아도는 게 땅인데 그냥 기름공장 한번 지어보지 뭐. 러시아 극동지역 제권, 아, 제공권 자 알바 아닙니다. 이 친구도 이쪽으로 도-, 공격을 시켜줄게요. 조직력 문제네. 기계장비 레벨 일, 레벨 이 찍어주고요. 이쪽으로.
음, 잠깐, 왜? 왜, 왜 모랄빵 난 거야? 아, 타임. 안 되겠다. 아, 조직력이 좀 부족해. 탱크까지 끌고 왔네요, 다시. 여기는 언제 정복할 수 있을까? 캄차카는. 우리가 지금 얼마 쌓는지 한번 봅시다. 전, 전쟁 기여도로 한번 보면 될 것 같아요. 팔 퍼센트. 아, 사 등이네. 역시 미국, 프랑스, 영국은.